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사망 권세 물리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이 땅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뿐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 믿음의 동료들이 지금 이 시간 기쁨을 나누고 복된 소식을 전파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이 거룩한 기쁨에 초대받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이 시간 살아계신 주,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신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오늘 저는 무척 행복합니다. 제가 태어난 날보다 훨씬 더 행복합니다. 힘들었던 군 복무를 마치고 제대한 날보다 더 기쁩니다. 비록 우리 삶의 문제가 이 순간에 다 해결된 것은 아닐지라도 여전히 현실적인 고민과 아픔들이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 하루만큼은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합시다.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선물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참된 행복, 참된 기쁨은 참된 소망에서 나옵니다. 그 소망은 바로 무덤을 이기셔서 살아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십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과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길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우리의 고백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큰 슬픔에 빠져 있는 여인들이 나옵니다. 아무도 그 슬픔을 해결해 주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여성들에게는 삶에 대한 희망도 미래에 대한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저 좌절과 슬픔뿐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 여인들은 슬픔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랜 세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설교 말씀을 들어온 우리는 그 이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여인들이 그토록 사랑하고 존경하고 믿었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저분은 죄 없으신 분인데 결코 십자가에 이렇게 억울하게 돌아가셔야 할 분이 절대 절대 아닌데, 분명히 이 재판과 사형 집행은 잘못된 건데, 잘못되었으니 어떻게든 막아야 하는 건데, 그러나 여인들에게는 그럴 힘이 없었습니다. 고통당하는 저분을 위하여 사랑하는 주님의 죽음을 막기 위해 이 여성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잘못된 재판을 받고 계실 때 만약 여인들이 저분은 죄가 없다라고 외친들 아무도 그녀들의 절규에 귀 기울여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권세자도 아니고 그저 목소리 작은 여성들의 부르짖음에 누가 관심을 보이기나 하겠습니까? 특히 당시의 이스라엘에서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시는 것을 몸으로 이 여인들이 막아내려 한다고 해도 아마 힘센 군인들에 의해 밀려나서 내던져지기나 할 것이었습니다. 여자의 몸으로 저 사내들을 어떻게 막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인들은 좌절했고 깊은 슬픔에 잠깁니다. 나는 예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저분은 고통스러워하면서 죽으셨는데 이 죽음에 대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 무기력함과 슬픔에 극도로 마음 아파하며 이 여인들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 의하면 안식 후 첫날 새벽이 되자마자 이 여인들은 미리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이 놓인 무덤을 향해 갑니다. 이 여인들이 무덤을 향해 가는 이유는 아마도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무덤에 가봤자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는커녕 무덤 안에 들어갈 수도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마태복음 27장 65절에 따르면 예수님의 무덤 입구는 큰 돌로 막혀 있었고 거기다가 로마 경비병들이 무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여인들이 무덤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려고 해도 로마 군인들에 의해 제지당할 것이 뻔하고 설령 운 좋게 경비병들의 시선을 따돌린다고 해도 무덤 입구를 막은 거대한 돌을 치울 수 없을 것입니다.
여인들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3절을 보면 여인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오라고 한탄합니다. 도무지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른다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여인들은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누워 계신 무덤을 향해 계속해서 발걸음을 옮깁니다. 무덤 안에 들어갈 특별한 묘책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무덤의 돌을 치워주실 거야 라는 믿음이나 확신이 있어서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저 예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불가능함을 알았지만 간절히 예수님께 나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른다라는 목표 달성 여부와는 무관하게 그토록 사랑하는 예수님과 조금이라도 가까워지고자 무덤에 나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내가 비록 지금은 이러이러한 고난에 빠져 있지만 한 달 안에, 단 한 달 안에 주님께서 모든 문제를 말끔히 해결해 주실 거야. 나는 이걸 의심하지 않고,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확실히 믿어 라는 식으로 단정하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또는 나는 지금 가난하지만 정확히 10년 후에는 주님께서 나를 삼성의 이재용보다 더 큰 부자로 만들어 주실 것을 의심하지 않고 믿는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수준을 성경에서 믿음이라고 부르는 게 절대 아닙니다. 믿음이란 삶의 희망이 없어 보일 때, 도무지 방법이 떠오르지 않을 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때, 그때조차 단지 주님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나의 약함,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소에 교회에 잘 다니고 신앙생활을 잘하다가도 삶에 큰 어려움이 찾아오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해결책만을 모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원망에서 더 나가면 주님의 공의로우심과 사랑 많으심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나중에는 하나님의 존재마저 부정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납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믿어야 합니다. 그럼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살아계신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해서 거창한 확신을 갖거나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말 것을 강요하는 게 지금 아닙니다. 그저 발걸음을 주님께로, 시선을 주님께로, 소망을 주님께 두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처럼 말입니다. 2절에 의하면 무덤의 돌은 이미 옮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덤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도 사라진 것 같습니다. 여인들이 그토록 간절하게 소망했던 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여인들은 소망했던 대로 무덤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간절히 간절히 소망했던 바가 이루어졌으니 여인들에게 모든 근심이 사라졌겠죠. 그런데 이상합니다. 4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아니, 소망이 이루어졌는데 왜 근심합니까? 소망이 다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무엇 때문에 근심하는 걸까요? 바로 여인들이 품었던 그 소망은 궁극적 소망, 참된 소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참된 소망은 살아계신 주님뿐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서 살아계신 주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의 소망을 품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물론 그 간절한 소망도 꼭 이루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그에 만족하지 마시고 참된 소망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참된 소망이 아닌 다른 소망은 또 다른 근심을 낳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4절의 이 여인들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소망을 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6절 마지막 부분에 해답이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소망, 궁극적이고도 참된 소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망을 품는 길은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며 돌아가실 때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했다는 좌절과 슬픔, 무덤에 있을 경비병들과 입구를 막은 돌에 대한 걱정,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것에 대한 근심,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참된 소망을 품는 길은 바로 6절에 언급된 대로 말씀을 기억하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여인들이 만약 7절의 말씀을 기억했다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 좌절과 슬픔에만 허우적대지는 않았을 것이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음을 보고 근심에만 빠져있지 않았을 것이며, 천사로 추정되는 흰옷 입은 사람들을 보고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인들이 만약 말씀을 기억했다면 예수님의 시신 없는 무덤은 근심이 아니라 부활의 현장을 목격하는 영광의 장소로 기억되었을 것이고, 흰옷 입은 두 사람을 보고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댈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께 경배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소망을 품고 싶습니까? 성경 말씀을 기억합시다. 살아계신 주님만이 나의 참된 소망 되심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기억하면 내가 처한 지금의 상황도 영광의 장소가 되고 하나님께 경배드릴 이유가 될 것입니다. 8절부터는 말씀을 기억한 여인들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9절에 따르면 여인들은 이 모든 사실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립니다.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체념하고 슬퍼하기만 했던 여인들이 눈앞의 상황에 대해 근심하고 두려워 떨기만 했던 이 여인들이 참된 소망을 만나자 놀랍도록 변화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 여인들은 인류 최초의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여인들이 전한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의 기쁜 소식, 즉 복음입니다. 말씀을 기억하여 살아계신 주님이라는 참된 소망을 영접하게 되니 이토록 뜨겁게 변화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역을 위해 대단한 사람만 쓰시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하더라도 연약하더라도 성경 말씀을 기억하여 살아계신 주님을 나의 참된 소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 사람을 쓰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영화롭게 하시고 영광 중에 높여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들을 도대체 어떻게 높여주셨을까요? 바로 성경에 이들의 이름이 새겨집니다. 10절에는 이 여인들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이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 여인들의 이름은 많은 사람의 입에서 언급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인류 최초의 복음 전파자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남을 것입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은 감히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성도님이 혹시 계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기억함으로 살아계신 주님을 나의 참된 소망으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거룩한 섭리의 과정에 쓰임받게 하실 것이며 영광 중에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11절을 보면 이 여인들과는 반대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여인들의 증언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은 이 사람들은 일반인이 아닙니다. 바로 사도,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왜 사도들은 예수님을 3년간 가장 가까이에서 보필하고 예수님의 기적과 부흥의 현장을 직접 목격하였으면서도 여인들이 전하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지 못했던 것일까요? 아직 살아계신 주님을 참된 소망으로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왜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바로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최측근들이었다고 할 수 있는 사도들조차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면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부분을 붙들고 늘 깨어서 성경 말씀을 기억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삶으로 살아내고 묵상하여 눈과 머리와 몸과 마음으로 성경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힘없고 연약한 인간이 살아계신 주님을 참된 소망으로 받아들일 때 얼마나 놀랍게 변화되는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 슬픔과 좌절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어떤 희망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녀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사모했습니다. 예수님께 시선과 마음과 몸을 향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납니다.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져서 무덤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겠다는 여인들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소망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인들은 또다시 근심에 빠집니다. 여인들이 품은 소망은 참된 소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두려워하는 여인들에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말씀을 기억할 것을 당부하며 참된 소망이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선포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계신 주님을 참된 소망으로 받아들인 여인들은 놀랍게 변화되어 인류 최초의 복음 전파자가 되었으며 그들의 이름은 영광스럽게도 성경에 새겨집니다. 반면에 참된 소망을 품지 못한 사도들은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지 않습니다.
오늘은 정말 기쁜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셔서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어주신 복된 날입니다. 본문의 여인들처럼 살아계신 주님을 나의 참된 소망으로 받아들이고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소망을 품는 우리 관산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복된 부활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부활주일 오후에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문의 여인들처럼 삶에 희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좌절하거나 낙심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시선과 마음과 몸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인들의 증언을 듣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제자들을 반면교사 삼아 성경 말씀을 기억하여 살아계신 주님을 나의 참된 소망으로 고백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